할머니, 내 얼굴이 이상해요.
아이고, 우리 손녀한테 이게 무슨 일이니?
이른 아침 미국 댈러스의 어느 가정집. 손녀의 비명을 들은 할머니와 할아버지는 손녀의 방으로 달려가는데요. 이 가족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안녕하세요. 세계인들의 한국에 대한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감동뭉클입니다. 저희 채널은 해외 커뮤니티 레딧과 신청자의 실제 사연을 제보받아 실화를 바탕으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공유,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일상생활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얼마나 받으시나요? 스트레스는 우리 몸이 위험에 대처하고 새로운 상황에 적응하기 위해 일어나는 반응입니다. 이때 여러 가지 신체적, 정신적 그리고 행동적인 변화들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적절한 양의 스트레스는 일상적인 도전과 우리를 더 강하고 적응력이 높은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또 우리의 주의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키며 문제를 해결하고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많은 스트레스가 지속되거나 효과적인 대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우울, 불안, 수면 문제, 심지어 신체적 질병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하며 효과적인 대처 방법을 찾아 신체와 마음의 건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어렸을 때 부모님과 헤어지고 할아버지 할머니와 함께 사는 미국 소녀 애니가 극심한 스트레스 때문에 안면마비와 입이 돌아가는 일명 구안와사라는 질환에 걸린 후 수소문 끝에 한국에 오게 된 사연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댈러스에서 할머니, 할아버지와 같이 살고 있는 애니라고 합니다. 제가 10살 때 부모님께서는 성격 차이로 이혼을 하셨습니다. 이혼 후 아빠는 저를 할머니 댁에 데려다 놓고 처음에는 일주일, 시간이 지나자 한 달에 한 번씩 보러 오시더니 그 이후로 연락이 끊겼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할머니, 할아버지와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아빠와의 연락이 끊긴 후 저는 부모님에게 버려졌다는 생각으로 몇 달 동안 방황을 했습니다. 그렇게 학교도 나가지 않고 방에 틀어박혀 몇 달을 보냈습니다. 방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은 독서였어요. 그러면서 저에게도 꿈이라는 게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건 바로 제가 무척 좋아하는 소설, 바로 해리포터의 J.K. 롤링처럼 유명한 작가가 되는 것입니다. 영화를 보고 있으면 그 안으로 빠져들어서 지금 제가 처한 상황을 다 잊을 수가 있어서 그 시간이 너무 행복했습니다. 유명한 작가가 돼서 언젠가는 엄마도 다시 만나고 돈도 많이 벌어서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효도도 하고 싶었습니다. 저에게 행복한 시간은 학교를 다녀온 후 책상에서 제가 좋아하는 글을 쓰는 시간입니다. 한번 쓰다 보면 재미있어서 새벽 늦게까지 글을 쓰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아직은 완성된 작품은 없지만 언젠가는 제가 쓴 글들이 저와 같은 상황에 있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긴 시간 작업을 하는 게 처음에는 재미있었지만 아이디어를 살리기 위해 긴 시간 동안 책상에 앉아있다 보니 허리와 어깨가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중간중간 스트레칭도 했지만 크게 효과는 없었습니다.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통증에도 익숙해지면서 소설을 쓰는 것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제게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모르는 비밀이 한 개 있습니다. 바로 학교에서 아이들에게 심한 따돌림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이혼 후 애들 사이에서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고 친했던 친구들마저 하나둘 저를 외면하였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고 그럴 때면 저는 교실 한구석에서 소설을 쓰곤 했습니다. 글을 쓰는 것이 제 유일한 탈출구였습니다. 그런 날이 지속되며 점점점 더 혼자가 되어갔습니다. 이제 제 주위에 저를 도와줄 친구는 없었습니다. 제 물건을 뺏거나 머리카락을 잡아당기고 발로 차고 아무 이유 없이 괴롭히고 때리는 아이들만 늘어났습니다. 몇 달을 그렇게 괴롭힘을 당하고 혼자 견디다가 해서는 안 될 생각까지 들어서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다른 이유를 대며 전학을 가고 싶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평소에도 속 한번 썩히지 않은 착한 손녀였기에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제게 그럴 만한 사정이 있다고 생각하셨는지 아무 이유도 묻지 않으시고 전학을 시켜주셨습니다. 전학을 간 학교에서 첫 몇 주는 잘 지냈습니다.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그날도 학교를 마치고 집에 가서 남은 소설을 쓰고 싶은 생각에 서둘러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저 멀리에서 너무나 익숙한 얼굴이 다가왔습니다. 바로 그 전 학교에서 저를 괴롭히는 주동자였습니다. 전 그 아이와 눈이 마주치자마자 반대 방향으로 뛰어갔습니다. 그러자 그 아이와 그 무리들이 뛰어와 저를 둘러싸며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너무나 무섭고 두려웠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데 지나가던 아저씨께서 뭐하는 거냐며 다가오셨고 그 아이들은 나중에 보자며 아무 일 없다는 듯 가버렸습니다. 그 아저씨가 아니었다면 저는 몇 시간이고 그 아이들에게 괴롭힘을 당했을 겁니다. 아저씨께 감사하다며 인사를 하고 집으로 오는데 너무 슬프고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나야 하는지 이 상황이 너무 싫고 괴로웠습니다. 집에 도착하여 아무렇지도 않은 듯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인사를 하고 제 방으로 올라가 펑펑 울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다음날 일어났습니다. 학교에 가려고 일어나 준비를 하고 거울을 봤는데 제 얼굴이 이상하게 일그러져 있었습니다. 입도 제 맘대로 움직이지가 않았어요. 어제 맞은 것 때문에 그러는 줄 알고 할머니 할아버지가 아시면 걱정하시니 찜질도 하고 마사지도 해봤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이런 경험은 처음이라 너무 당황하고 무서워서 저는 결국 할머니 할아버지를 소리쳐 불렀고 할머니는 무슨 일이냐며 바로 제 방으로 들어오셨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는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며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두 분은 저를 데리고 바로 병원으로 갔고 그곳에서 안면마비라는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최근에 과도하게 스트레스 받은 일이 있느냐고 물으셨습니다. 저는 옆에 계시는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걱정하실까봐 어제 일은 말하지 않고 공부하는 게 힘들다며 대충 둘러댔습니다. 치료를 받고 집으로 돌아왔지만 제 얼굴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허리와 어깨까지 아프기 시작해서 저는 침대에 누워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할머니께서는 몸이 낫는 게 먼저라며 당분간 학교에 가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 허리와 어깨 통증은 사라졌지만 안면마비는 여전히 그대로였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께서는 제 얼굴이 원래대로 돌아오길 바라며 마사지를 해주시고 노력하셨지만 달라지는 건 없었습니다. 비싼 병원비를 내고 병원에서 진료를 받고 약까지 먹었지만 상태는 크게 호전되지 않았습니다. 저 때문에 계속 돈을 쓰게 되니 너무나도 죄송스러웠습니다. 이대로 평생 살아야 하는 건가 하는 생각에 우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할아버지께서 아시는 친구분에게 들으셨다면서 한국의 한의원이라는 곳에서 침을 맞으면 낫는다고 저에게 한국으로 가보자고 하셨습니다. 저는 한국까지 가는 비행기 표며 안 그래도 지금 돈이 너무 많이 드는데 저 때문에 더 이상 힘들게 해드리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도 나아지지 않았고 하나뿐인 손녀가 걱정되셨던 할아버지께서는 그동안 모아둔 돈으로 비행기표를 끊으셨습니다. 그렇게 할아버지 할머니 저는 한국으로 출발했습니다. 이런 상황에 처음으로 비행기를 탄다고 생각하니 들뜨기도 했고 K-팝으로 알고 있던 한국을 간다는 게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게다가 혹시나 이렇게 비싼 돈을 주고 치료하러 가는데 아무런 효과가 없으면 어쩌나 걱정도 들었습니다. 그렇게 한국 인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할아버지 친구분에게 전해들은 한의원으로 향했습니다. 한국의 한의원에 도착한 순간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제가 생각하는 한의원은 약간 낡고 나이 드신 분들만 많이 있을 것 같다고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미국의 병원보다도 고급스러운 모습과 직원들의 전문적인 모습에 대형 병원에 온 것 같은 기분이 들기까지 했습니다. 한의사는 제 얼굴을 보자마자 어린 학생이 어떻게 이렇게 됐느냐며 할머니 할아버지를 바라보며 연세도 있으신데 먼 곳까지 오느라 너무 고생하셨다며 친절하게 대해 주셨습니다. 다른 곳은 불편한 곳이 없느냐고 물어보셔서 허리와 어깨가 아프다고 말씀드렸더니 저의 아픈 허리와 얼굴에 침을 놓기 시작했습니다. 한의사는 조금 더 일찍 왔다면 금방 나았을 거라며 한국에 있는 동안 며칠은 침을 맞으러 와야 된다고 하셨습니다. 하루 이틀이면 될 줄 알았는데 할아버지께서 일주일 넘게 숙소를 예약하시는 것을 보고 의아했었는데 나중에 여쭤보니 친구분에게 하루 이틀 진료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할아버지 친구분께 미리 들으셔서 숙소를 그렇게 예약해 두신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숙소에 머물며 매일매일 한의원에 가서 침을 맞기 시작했습니다. 첫날에는 솔직히 그렇게 큰 호전을 보이지 않아서 괜히 여기까지 왔나 싶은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튿날부터 거울을 봤을 때 제 얼굴이 예전보다 자연스러워졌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할머니 또한 아주 신기하다며 기뻐했습니다. 4일째 되는 날은 꽤 많이 좋아진 제 모습에 저는 너무 기뻤습니다. 그렇게 하루도 쉬지 않고 7일 동안 한의원에 간 결과 제 얼굴은 거의 정상으로 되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더욱 깜짝 놀랐던 이유는 치료비였습니다. 거의 일주일 내내 한의원에 가서 침을 맞고 물리치료를 받았는데 할아버지께서 병원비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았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미국에서 아마 이렇게 진료를 받고 병원에 다녔다면 10배는 넘게 더 나왔을 텐데 말이죠. 그 순간 언제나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많은 한의원이 있는 나라에 사는 한국인들이 부러웠습니다. 그렇게 한국에 있었던 10일 동안 저는 원래의 얼굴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사실 한국에 와서 되찾은 얼굴보다 제가 더 감사하게 생각하는 일이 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제 옆에 안 계실 때 의사 선생님께 안면마비가 오게 된 이유를 사실대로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은 학업 때문이 아닌 학교 폭력과 왕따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 폭력을 당한 그 다음날 아침부터 증상이 나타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자 의사 선생님께서는 그동안 힘들었겠다고 위로해 주시며 세상에는 좋은 어른들이 많으니 앞으로 그런 일이 있을 때는 도움을 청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한국에 머무는 동안 학교 폭력과 관련된 상담사분에게 연락을 하셔서 무료로 상담도 받게 해주셨습니다. 미국으로 돌아온 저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학교에서 친구들에게도 이제 당당하게 대하며 졸업 후 그동안 썼던 웹소설로 유명 작가가 되었습니다. 한국에서 저는 얼굴뿐만 아니라 마음의 병까지 치료받고 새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한의사 선생님과 제 마음을 치료해주신 상담사 선생님, 그리고 언제나 저희에게 너무 친절하게 해주신 병원 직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 잘 들으셨나요? 한국의 침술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졌다는 것을 알고 계실 텐데요.
여행이 아닌 침을 맞기 위해 한국을 방문하는 외국인들도 늘고 있다고 합니다. 학교 폭력으로 인한 스트레스에 시달린 애니가 한국을 방문하여 안면마비도 치료받고 친절한 한의사 선생님 덕분에 학교 폭력 상담으로 마음의 병까지 다 나아서 갔다고 하니 정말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한국의 침술 치료의 우수성과 더불어 한국인의 따뜻한 정을 느끼는 사연이었습니다. 한국인으로서의 긍지와 자부심을 느끼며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의 많은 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사연자분들에게 응원과 격려의 말씀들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동 뭉클에서는 여러분의 마음들을 모아 사연자분들에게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감동적이거나 재미있는 실제 사연들을 제보받고 있으니 소개해주고 싶은 사연이 있으시면 위 메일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의 작은 즐거움이라도 되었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감동뭉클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